지드래곤 지디 제니 열애설 뒤에 충격 진실. 제니의 어머님 믿을수없는 반응. GD 과거 연애 증거 모음. 그룹 빅뱅 멤버 지드래곤과 블랙핑크 멤버 제니의 열애설이 불거진 가운데 소속사는 확인이 어렵다는 입장을 전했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사일 스포츠 경향의 아티스트의 개인적인 사생활에 대해 회사가 확인해드리기 어렵다. 양해 부탁드린다고 밝혔다. 앞서 디스패치는 지드래곤과 제니가 소속사 선후배에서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 현재 일 년째 열애 중이라고 보도한 바 있다. 해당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은 한남동에 위치한 지드래곤 집에서 주로 시간을 보냈으며 제니가 이를 위해 와이지 카니발 차량을 등록해 주차창을 사용하고 있다고 전했다. 또 지난달 블랙핑크 온라인 콘서트 개최될 당시 제니는 지드래곤 집에서 나와 공연장으로 향했다. 지드래곤은 블랙핑크 정규 앨범 뮤직비디오 촬영장을 방문하는 등 와이지에서도 꽤 많은 사람들이 두 사람의 교제 사실을 눈치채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이를 접한 누리꾼들은 지난해 오월 제니가 첫 에스엔에스 라이브 방송을 진행할 당시 지드래곤이 깜짝 등장한 것을 주목하며 이때부터 연애했던 건가 공개를 했었는데 나만 모르고 있었네 선남선녀 커플이다 등 반응을 보이며 축하를 이어가고 있다. 한편 지드래곤은 솔로 컴백 준비에 한창이다. 제니는 블랙핑크로 활동을 이어가고 있다. GD 태연 열애 증거 모음 인스타그램 중심. 인정한 적은 없지만 지디랑 키코가 오랫동안 사귀었던 것은 팬들 사이에서는 다 아는 사실이었다. 둘이 찍힌 사진도 많았을 뿐더러 기사도 여러 번 났고 서로의 에스엔에스에 증거들이 많았기 때문. 하지만 최근 둘이 헤어졌다는 기사와 소문이 돌면서 지디가 브이앱을 통해서 자신도 솔로라는 것을 어필하는 등 키코와는 이미 끝난 사이라는 것이 다수의 의견이다. 하지만 키코와 끝남과 동시에 새로운 열애 상대로 의심되는 대상이 떠올랐으니 바로 소녀시대 태연. 그야말로 남녀 아이돌의 양대산맥의 간판 스타들이 엮인 것이니 팬들은 특히 촉각을 세우고 있다. 사실 이렇다 할 증거는 없고 팬들 사이에서 도는 추측성 증거가 전부. 하지만 해당 연예인에 대해서 누구보다 예민하게 관찰하는 것 또한 팬인 만큼 아주 무시할 수는 없는 노릇이다. 특히 그들의 사생활을 조금이나마 파악할 수 있는 에스엔에스에서 연결점을 찾았는데 꽤 그럴싸하다. 태연 지드래곤 둘의 열애는 정말일까? 일부 팬들이 주장하는 증거들을 살펴보자. 일. 같은 날 같은 필터로 찍은 사진을 올림. 요즘 유행하는 스냅챗. 물론 필터 종류가 그렇게 많지 않고 누구나 쓸 수 있다는 점에서 이 정도는 우연의 일치로 봐도 될 듯하다.
사실 이걸로 열애라면 GD 태연이랑 사귀는 사람은 한 트럭도 넘을 듯. 미묘하긴 하지만 연예인들이 열애 사실을 에스엔에스로 티낼 때 알아채지 못하도록 마치 둘만의 암호처럼 변화를 준다는 점에서 어느 정도 신빙성이 있어 보인다. 이날 GD가 입으로 바람을 불어서 하트를 날리는 필터를 써서 사진을 올렸는데 태연이 프로필 내용을 한숨을 쉬는 여자 이모티콘으로 바꾼 것. GD 사인에 갑자기 나비 모양이 생김. 사실 나비 모양은 태연이 사인할 때 넣는 모양이기 때문에 팬들이 굉장히 놀랐었음. 심지어 지드래곤이 평소에 쓰는 것도 아니라 말 그대로 갑자기 생겨난 것이기에 심지어 물고기 옆에 사인을 한 게 더욱더 의심을 낳았다. 같은 사진에 좋아요. 이건 좀 가장 연관성 낮아 보임. 약간 억지. 같은 사진에 좋아요 누르는 건 별로 대수롭지 않아 보임. GD 태연 각자의 인스타에 올라온 같은 필터 사진. 이것도 우연의 일치일 수 있는데 의미를 부여한 팬의 말에 의하면 태연이 총 쏘는 포즈이고 GD는 그걸 맞아 해롱해롱한 거라고. 글쎄, 인스타그램 속 서로에게 대답. 어느 날 태연이 인스타에 내 남자친구는 어딨어? 라는 자막에 캡처본을 올림. 단순하게 생각하면 나는 남자친구 없고 내 남친은 대체 어딨는 거야 라고 해석도 가능한데 이날 GD가 인스타그램에 일본어로 저는 삼 일 동안 일본에 있습니다 라고 올림. 마치 서로 질문하고 대답하는 듯한 그림으로도 엮일 수 있는 거라 원래 의심하고 있던 팬들 난리남. 개인적으로는 이게 좀 미심쩍음. 사실 다른 거는 억지로 엮을 수 있는 그림인데 이날 GD 사진에 달 모양 같은 조명이 비친 모양이 찍힘. 그런데 태연이 갑자기 프로필을 바꿈. 그것도 달 여덟 개로. GD 생년월일은 팔십팔만 팔백십팔. 팔이 많이 들어가고 예전 씨에프에서 팔로 팔로 팔로미 같은 것도 그렇고 숫자 중에서 GD하면 팔을 떠올리는 사람이 많은 게 사실. 연예인뿐 아니라 일반 사람들도 프로필이나 카톡 상태 바꿀 때 의미 없이 바꾸진 않는데 태연 또한 갑자기 저렇게 바꾼 게 GD를 뜻하는 게 아니냐 말이 많았음. 같은 신발, 둘이 같은 신발을 신음. 이건 좀 억지 같은. 같은 노래 같은 사진. 둘 다 같은 노래를 들으면서 사진을 찍음. 똑같이 사진에 워크 써놓은 것도 그렇고. 근데 오히려 이건 너무 티낸 것 같아서 아닌가 싶기도 할 정도로. 그리고 시상식에서 태연이 상 탈 때 GD가 아빠 미소 지으면서 본 것도 그렇고 빅뱅 멤버들이 뒤에 앉은 태연이랑 GD 번갈아 보면서 웃는 것도 그렇고 사귀거나 아니면 적어도 썸이라도 타는 사이라고 충분히 의심할 수 있는 정황들이 많음. 게다가 둘 다 연애할 때 에스엔에스에 티 많이 내는 스타일들이고 그런 전적들이 있어서 더욱더 의심이 높아진 상황. 사실 키코랑 사귈 때 항상 불만이 많던 팬들은 그래 태연이 낫다 하면서 반은 긍정 반은 포기하고 있기도 한 상황. 물론 사귄다고 공식 발표하면야 엄청 물어뜯기겠지만 둘 다 탑 아이돌이고 굳이 밝혀봤자 득될 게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렇진 않을 듯. 아예 안 사귈 수도 있는 거고 이 모든 게 우연의 일치일 수도 있음.
진짜 단순히 서로 썸만 살짝 타서 그런 걸 수도. 솔직히 둘 다 한국에 있는 시간 거의 없고 만나서 함께할 수 있는 시간도 별로 없을 텐데 지금까지 아이돌 팬덤 역사상 팬들이 많은 증거를 들고 사귄다고 추측했던 아이돌은 실제로 사귄 경우가 많았던 만큼 무시할 수가 없음. 과거 핫, 갓 같은 그룹들도 나중에 나와 얘기하길 연예인과 사귄 적 있다. 같은 아이돌끼리 연애한 적 있다. 팬들은 알고 있었다 할 만큼 기자보다 무서운 게 팬들의 눈. 하지만 아직은 이렇게 할 증거도 별로 없거니와 어떨지를 모르니 이건 좀 지켜보는 게 나을 듯함. 예전 키코 때처럼 솔까 빼박 증거들도 아니고 이번에 태연 솔로곡 좋던데 잘 활동했으면. 그나저나 뮤비 보니까 딘이랑 더 잘 어울리는 듯. 지드래곤 지디 고마츠나나 열애 중인가? 빅뱅 태양이 밝힌 지디 사랑꾼 내막은 연예인 사이에서도 연예인이라고 불려지는 빅뱅 지드래곤 스타 중의 스타죠. 때문에 끊임없이 열애설로 구설수에 올랐던 지디입니다. 이번에는 지드래곤 고마츠나나 열애설이 누리꾼들의 입에 오르고 있습니다. 사실일까요? 사실 지디 고마츠나나 열애설은 어제 오늘 일이 아닙니다. 이미 오월에 두 사람이 열애 중이라는 기사가 일본 열도를 강타했었죠. 당시 와이지에서는 열애 사실을 인정하지는 않았지만 그렇다고 부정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구설수에 오르고 있는 것입니다. 지드래곤 고마츠나나 첫 만남부터 그동안의 지디 열애설에 대해 정리해보았습니다. 지드래곤 고마츠나나 첫 만남은 지디 고마츠나나 첫 만남은 이천십오 년 샤넬 브이아이피 행사에서 처음 만났다고 합니다. 당시 고마츠나나는 단독 사진은 거의 없고 지드래곤 옆에서 같이 있는 사진만 찍었다고 하죠. 고마츠나나는 평소 빅뱅의 열혈팬으로 알려져 있는 상황이었기에 두 사람의 분위기가 심상치 않아 보였습니다. 지드래곤은 고마츠나나에게 나도 이미 널 알고 있다라는 말을 했다는 소문까지 퍼졌죠. 좋아 죽는 고마츠나나 동영상도 올라 두 사람의 열애설이 조만간 터질 것이라 많은 분들이 짐작했을 겁니다. 을 만날 수 있도록 일 열심히 하자. 지드래곤 고마츠나나 화보 촬영으로 만남. 우연이었을까요? 샤넬쇼에서 처음 만난 두 사람은 이천십육 년 초에 같이 화보 촬영을 하게 되었습니다. 당시 빅뱅은 일본에서 팬미팅을 진행하고 있었죠. 이미 고마츠나나 일본 팬들은 고마츠나나가 지드래곤 열혈 팬임을 알고 있었기에 화보 찍을 당시 이미 열애설이 좀 있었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일본 도쿄의 고급 레스토랑에서 다정하게 데이트를 즐겼다라는 기사가 터졌습니다. 당시 언론에서는 지디 고마츠나나가 밥을 먹은 곳은 일 인당 약 삼만 엔 정도의 고급 레스토랑이라는 구체적인 사실도 밝혀 두 사람의 열애를 기정사실화하였습니다. 물론 이때도 소속사에서는 긍정도 부정도 하지 않아 궁금증은 더욱 커져만 갔죠. 뒤에 포스팅하겠지만 고마츠나나는 지드래곤 여자친구로 알려진 미즈하라 키코처럼 이국적인 외모였고 지드래곤 덕후였기에 지드래곤의 마음을 사로잡은 것이 아니냐 하는 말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당시 레스토랑에는 단 둘이 만나 데이트를 했던 것이 아니고 지드래곤 친구와 촬영 스태프들도 동행했다는 소식이 전해지자 두 사람의 열애설은 의문만 남긴 채 수그러들었죠. 지드래곤 고마츠나나 팔찌에 대해서도 입장을 발표하지 않았습니다.
지드래곤 고마츠나나 열애 사실일까? 그렇게 지드래곤 고마츠나나 연애에 대한 의문은 잊혀졌으나 최근 GD 비공개 인스타그램 확실하지 않습니다. 현재는 계정이 없어진 상태입니다. 이라고 공간에 몇 장의 사진과 글이 올라왔습니다. 누리꾼들은 GD 지인들에게만 공개하는 공간에 고마츠나나와의 열애 사실을 공개하였는데 지드래곤 지인 중 한 사람이 두 사람의 연애 사실을 뿌린 것이다 라며 GD 고마츠나나 열애 사실을 기정사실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와 같은 사실은 빅뱅 멤버 태양이 노래 하나 쓰자 제목은 사랑꾼이라는 답변을 달아 더욱 확실하다 하고 있는 상황이죠. 지드래곤 지디 제니 열애설 뒤에 충격 진실. 제니의 어머님 믿을수없는 반응. GD 과거 연애 증거 모음. 그룹 빅뱅 멤버 지드래곤과 블랙핑크 멤버 제니의 열애설이 불거진 가운데 소속사는 확인이 어렵다는 입장을 전했다. 와이지 엔터테인먼트는 이십사일 스포츠 경향의 아티스트의 개인적인 사생활에 대해 회사가 확인해드리기 어렵다. 양해 부탁드린다고 밝혔다. 앞서 디스패치는 지드래곤과 제니가 소속사 선후배에서 연인 사이로 발전했다. 현재 일 년째 열애 중이라고 보도한 바 있다. 해당 보도에 따르면 두 사람은 한남동에 위치한 지드래곤 집